자, 오백이 번 문제입니다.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x축에 접할 때, 자, x축에 접한다라는 것은 이 이차 함수, 이차 방정식으로 따져, 얘를 영으로 두고 이차 방정식으로 따졌을 때 근이 중근을 갖는다라는 거죠. 중근. 따라서 판별식이 영이다. 그러니까 사분의 d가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접한다 그랬으니까 항등식이 돼야 됩니다. 자, 저희는 판별식부터 쓸게요. 자, 요 방정식의 근이 중근이 된다. 자, 사분의 d를 쓰게 되면, 자, 일차항 계수 이로 나눈 값의 제곱 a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a 일이니까 생략 c가 요거죠. K제곱 플러스 이케이 플러스 b. 자, 이게 영이란 얘기죠. 전개해 주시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케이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이케이 마이너스 b는 영입니다. 자, k제곱 k제곱 없어지고요. 얘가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자, k로 식을 정리해주면, 자, 이로 묶어주면 a 마이너스 일 케이, 자, 남은 게 a제곱 마이너스 b가 되죠. 자, k 값에 관계없이 얘가 항상 성립하려면 이 값이 영이 돼야 되고 이 값이 영이 돼야 됩니다. 맞죠? 자, a 빼기 일이 영이 되려면 a는 일이 돼야 되고, 자, a가 일이면 일 빼기 b가 영이 되려면 b도 일이 돼야 되죠. 따라서 둘의 합은 이가 답이 됩니다.